이슬비묵상 2022년 8월 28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부탁과 권면이란 말씀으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 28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은 지도자를 존중하고 경건한 삶을 살라고 권면합니다. 이어서 기도를 부탁하고 문안하며 편지를 맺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핍박을 받는 성도에게 기뻐하라고 명할 수 있는 이유는 현재의 고난이 장차 그들의 구원을 보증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고 명하셨으니 비록 기뻐하고 감사하지 못할 상황이지만 힘써 기도하고 감사하십시오. 주님이 감사에 합당한 복을 주시고 그 기쁨을 현실이 되게 만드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른 신앙은 자기 믿음만 지키며 독주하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고 삐뚤게 가는 사람을 바로잡아주며 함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면 나의 믿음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점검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저의 믿음과 은사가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